존경하고 사랑하는 전우 여러분, 그리고 천몰전상 유가족과 미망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우 방송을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힘차게 구독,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가 요즘 많이 좀 부실하신데요. 우리 전우님들의 한계가 오신 것 같아. 우리 전우님들이 살아계신 분이 17만 좀 넘는다고 그러는 것 같은데, 그 중에 지금 가입하신 분이 16,600? 그러면은 거의 한 10% 가입하셨으니까 많이 가입하신 거죠. 구독은 무료라는 거 아시죠? 평생 무료. 공짜. 공짜. <laughs> 1원도 안 냅니다. 1원도 안 내고, 봉사, 저를 도와주시는 거니까. 서슴없이 눌러주세요. 돈 만약에 구독 눌러가 돈 나갔다면 제가 10배로 물어드리겠습니다. <laughs> 진짜로 나가면 골치 아프겠네. <laughs> 오늘은 그 제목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월남전 참전자회 총회가 내일, 오늘 21일 화요일이니까 22일 수요일 11시부터 그 공군회관에서 있다고 합니다. 에메랄드 홀 2층에서. 그래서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좀 저는 말씀드리고, 또 제가 일단 그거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데 좀 잘 안 보이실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잘 보이는 걸로 큰 걸로 바꾸겠습니다. 이거 너무 크나? <laughs> 23년도 정기총회 및 호국안보결의대 행사 계획입니다. 23년 3월 20일 수요일 11시부터 공군회관 2층 사파이어홀 대방동 소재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의 총회 구성원 전원 109명, 총회 구성원이 그러니까 그 대의원하고 뭐 지부장들이겠죠. 109명, 그리고 내빈, 직원 등, 예, 대의원이 한 80 몇 명 되니까, 그리고 이제 직원 등 해가지고 지회장 뭐 저를 해서, 지회장 다 못 오겠네요. 160여 명이니까 수상자 22명 포함해서니까, 그러면은 뭐 결국 지회에서는 대의원만 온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빈 직원 등 160명이니까 수상자가 22명이라고 그래요. 11시부터 개회를 시작해서 국민의례 국기에 대한 경례 명령 기본하고 아카이브 영화를 상영한다고 그래요. 내빈 소개 5분 하고 아카이브 영상 상영하고 인사 말씀 회장, 그리고 이제 보훈처장께서 축사 그리고 시상이 이제 10분, 성원보고 개회선언 회무보고 감사보고 의안심의가 이제 몇 있겠죠. 의안은 안 나와 있네요. 뭐라고. 소요시간은 59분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전우방송이 총회에 대한 걸 한번 생방송으로 시작부터 끝까지 한번 해드리려고 생각 중입니다. 내일 11시부터 라이브 방송 한 뭐 10분 전부터 하겠죠. 시작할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많은 직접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끝나면 녹화로 계속해서 보실 수 있으니까 나중에라도 보시고 싶으시면 보시면 됩니다. 되는데 지금 이것이 끝나고 나면 이제 또 다음 주 그러니까 월요일부터는 이제 그 지회 순회 워크샵이 있다고 그래요. 아, 지부 그 순회 워크샵을 한 뭐 2주 정도 하시겠죠. 그래서 각 17개 지부니까 17개 지부 돌아가면서 워크샵을 이제 하시는데, 워크샵 자주 하시네요. 이제 뭐 하실 말씀이 많으신가 봐요. 각 지역에. 근데 이제 제가 걱정하는 거는 일단 그 변호사 비용을 지금 1차, 2차 지금 모금을 하고 있는데, 모금 상황이 어떤지, 그리고 모금에 대한 어떤 그 금액이라든지 이런 것이 제대로 지금 공개가 안 되고 있고, 그런 것들이 이제 투명하게 공개가 좀 됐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번에 뭐 또 신문도 또 뭐 24,000원 지로가 날라왔던데, 월남전 참전자 신문. 뭐 이거 보실 분들은 보시는 거 좋아요. 내용도 좋고 지질도 좋고 다 좋은데, 이제 그 24,000원, 그것도 1년에 24,000원이니까 한 달에 2,000원, 2,000원씩 1,000명이면은 만 명이면은 1,000만 원 한 달에, 그러니까 2천에서 2천만 원이죠, 10,000명. 근데 이제 우리 회원들이 한 3만 명 이상 되지 않을까. 그러면 한 6천만 원. 월 6천만 원이면 작은 돈 아니죠. 연으로 치면 7억 2천만 원. 상당히 큰 돈인데, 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하여튼 뭐, 우리 전우들한테 이 자꾸 부담을 많이 이것저것 하여튼 뭐, 이번 또 무슨 그 뭐야, 그 우리 그 월남전 참전자 그 회원 카드 그 노란 거 그것도 또 바꾼다 그래요. 그리고 뭐 하여튼 하는 행사를 많이 해. 이것저것 뭐 하는 게 거의가 다 돈 들어가는 거, 돈 전우들한테 뭐 이렇게 부담 주는 거 이런 거 전우들한테 어디서 말이지 좀 그 갖다 베풀고 풀고 이렇게 회장이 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된 게 말이야, 우리 이하종 회장님은 말이야 전우들한테 부담을 엄청 주시는 회장님이신 것 같아. 그게 좀 못마땅한데 하여튼 뭐 열심히 하시니까 하여튼 그런 것이 문제가 아니고 그런 건 얼마든지 뭐 해드릴 수도 있는데 문제는 그 전투수당 진상규명 특별법 그리고 보상법 이걸 과연 5월 달에 까지 가서 기다리고 있어야 되느냐, 그때가 통과가 되느냐, 에? 한기호 위원장하고는 어떻게 참 협조가 잘 되고 있느냐. 뭐 물론 잘 하고 계시겠죠. 잘 하시고 계시겠지만은 아직까지 참 상당히 그게 의구심을 갖지 않을 수가 없어가지고 만약에 5월 달에 통과 안 됐을 때 어떻게 책임질 것인가 참 걱정이 많이 돼요, 제가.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좀 조용히 만나서 이하종 회장님하고 한번 인터뷰를 한번 할 계획으로 있어요. 내일 이제 행사를 끝나고 한번 행사장에서 만나서 한번 이야기 들어보고 서로 약속을 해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한번 들어보고 이제 아니면 전화 통화를 하든지 행사장에 뭐 복잡하고 바쁜데 또 이런저런 이야기 할 새도 없고 하여튼 간에 제가 좀 이하종 회장한테 하나하나 좀 우리 전우들을 대신해서 좀 따져 물어야 할 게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시간을 가질 테니까 전우 여러분 좀 기대해 주시고요. 이제 행사가 끝나고 나면은 저도 그 지방에서 뭐 여기저기서 오라는 데가 상당히 많아요. 저는 뭐 옛날 작년부터 그냥 계속 뭐 여기서 오라 저기서 오라 하는데 제가 그 작년에는 컨디션이 안 좋아서 작년에는 몸이 갑상선 기능 뭐 항진증인가 걸려가지고 기운이 없어가지고 아주 애를 먹었는데, 그 이제 다행히 좋은 의사를 만나가지고 이제 체중이 한 10kg 빠졌다가 다시 이제 원상 회복했는데, 지금은 이제 원기 왕성하고 힘도 좋고 좋아졌어요. 나이 뭐 80살이라 그러면 누가 안 믿는데, 이번에도 뭐 여행 가보니까 말이지 뭐 나보다 뭐 서너 살씩 작은 사람들도 다 나보다 늙어 보이고 그러더라. <laughs> 내가 자기는 안 늙어, 자기 자신은 자기가 늙은지 모르는 모양인데, 하여튼 내 생각에 이 양반도 왜 이렇게 나보다 나이가 어린데 왜 이렇게 많이 늙었나 하고 하면서, 근데 뭐 다른 사람들도 또 뭐 젊게 보인다 하니까 다행히 뭐 저는 젊게 보이는 게 문제가 아니고 건강이 젊어야 되는데, 건강 관리를 좀 많이 해야 되겠다. 체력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운전해 가지고 저는 어디 가면은 꼭 차를 가지고 가요. 기차 타고 가면 뭐 KTX 1년에 뭐 6장 뭐 무료 공짜 뭐 이런 것도 1년에 한두 개 쓸까 말까야. 그냥 그대로 다 아까운데, 그래도 저는 차 없이는 좀 힘들어. 그냥 뭐 허리가 좀 이렇게 약하기 때문에 허리 좀 수술 침도 맞고 해가지고 했는데도 뭐 무거운 짐을 못 들어요. 그래서 뭐 좀 배낭도 못 메고 이래가지고 그냥 차 몰고는 제가 뭐 길이 있다면 뭐 미국까지라도 내가 차 몰고는 가는데 아무런 힘이 안 들어. 근데 이게 뭐 들거나 매거나 이런 거는 아주 제가 싫어가지고 꼭 차를 몰고 가고, 그 다음에 뭐 여기 이제 버스 타고 전철 타고 갈아타고 뭐 걸어가고 이걸 저는 아주 좀 게을러 가지고 싫어해서 꼭 차를 가지고 가다. 어디 뭐 부산이고 대구 다 차를 가지고 가는데, 제가 지금 금요일부터는 금, 토, 일, 월 이렇게 이제 24일입니까? 목요일까지는 이제 스케줄이 있고, 수요일까지는 스케줄이 있고 목요일도 스케줄이 있으니까 이제 금, 토, 일, 월 정도 해가지고 지방을 한 바퀴 돌 계획 가지고 있어요. 제가 저기 충청도로 해가지고 저 뭐 전라 군산으로 해가지고 여수로 해서 저 거제도로 저기 해서 거창으로 해서 거제도로 해가지고 부산으로 해서 저 포항으로 해가지고 쭉 이렇게 대구로 해서 이렇게 좀 한 대여섯 군데 들려가지고 한 7, 8회 뭐 상담도 하고, 또 그 거창에서 그 연락이 왔는데, 양민 학살했다는 거기 현재 그 당시에 참전했던 그 전우가 나타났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그 당시 상황을 증인이 가능한지 가서 한번 상담을 해보고 가능하면 기록으로 영상을 찍어가지고 기록을 남겨가지고 재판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계획도 있고 여러 가지 지금 계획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특히 부산에 가면 우리 그 김연수 씨 한번 만나보고 싶고, 김연수 씨하고 좀 이야기 좀 많이 좀 나눠야 돼. 그 양반이 하고 싶은 <laughs> 말은 많은 것 같은데 전화로만 하니까 답답한 것 같아. 난 그 사람 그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어요. 전화만 통화만 했지. 그래서 가서 뭐 만나보고 악수도 저 뭐 전에 그 어디야 그 무슨 공청회 같은 데 이렇게 나와가지고 발표하는 건데 동영상은 한 몇 군데 봤는데 뭐 키도 크고 뭐 사람 잘생겼더라고 건장하고. 근데 뭐 전화로 들어보면 뭐 전화도 아주 아는 것도 많고 뭐 전화기 들었다 하면 1시간 보통이야 그냥. 아주 대단하신 분인데 이 양반한테 가서 좀 듣고 싶은 얘기 좀 다 좀 녹취를 하거나 이제 녹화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거나 이래가지고 좀 한번 만나보고 싶고, 만나보고 싶은 사람이 많아요. 여기서 오라는 데도 사람 많고 그 한번 만나봐야 될 사람도 많고 그래서 한번 지방을 돌 테니까 제가 그 이번 금토일, 이 금토일이 25일이구나. 24일이 금요일, 25일이 토요일, 26일이 일요일. 그 다음에 한 27일까지 한 지방을 돌 생각이니까, 저하고 한번 만나고 싶으신 분이나 저를 만나 인터뷰를 하고 싶으신 분이 있으면은, 전화를 주세요. 그럼 제가 돌면서 스케줄에다 넣어가지고 예약 나가는 거니까 한 바퀴 돌면서 다들 만나고 좀 시간이 늦으면 하루 좀 더 있더라도, 상담을 하고 인터뷰하고 또 만나보고 이렇게 할 테니까, 저는 여러분 제 전화번호 아시죠? 여기 010-4087-9788 이리 전화 주세요. 전화 주시면은 전화 받고 또 뭐 문자로 주시든지 카톡으로 하시든지 그래서 제가 먼저 만나고 싶다. 또는 만나고 싶은데 무슨 이유로 무슨 말을 하고 싶다. 또는 뭐 무슨 이유로 만나고 싶다. 이렇게 해서 좀 해주시면 제가 지방을 한 바퀴 쫙 한 4, 5일 잡고 돌 거니까 차로 돌기 때문에 저는 뭐 부담 갖지 마세요. 뭐 교통비도 뭐 제가 다 부담할 거고 좀 잠자리도 나가면 막 이렇게 서로 해주시고 하는데 뭐 고맙긴 하지만은 부담은 갖지 말고 내가 자비로 다 뭐 할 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식사도 뭐 막 그 고급으로 막 비싼 거 사주시고 하는데, 그 싼 거 저는 아주 짜장면, 뭐 우동, 이래 뭐 간단한 걸 좋아해요. 뭐 라면, 뭐 좋고 햄버거, 빵, 뭐 아무거나 김밥, 뭐 이렇게 부담 없이 서로 허심탄회하게 만나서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하니까, 뭐 잠자리도 뭐 제가 뭐 일류 호텔 뭐 이렇게 자고 안 와요. 그냥 모텔 한 4, 5만 원짜리 딱 좋아요. 뭐 부담, 이 나이에 무슨 뭐 우리 친구들 막 호텔 아니면 안 가는 친구들도 있고 한데, 괜히 뭐 그럴 필요 없습니다. 낭비할 필요도 없고, 호텔이나 모텔이나 하룻밤 자는 건 뭐 부담 없으니까 저는 뭐 잠자리도 그렇고 신경 쓰지 말고 물어볼 거 있으면 물어보고, 특히 유튜브 배우고 싶은 분, 유튜브를 내가 좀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 아주 쉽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 그냥 카메라도 필요 없고 핸드폰 삼각대 하나만 있으면 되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자기가 힘들면은 동영상을 찍는 방법만 가르쳐 찍어서 뭐 이메일로 나한테 보내주시면 내가 편집을 해서 보내드릴 수도 있고, 또 이메일을 보내드리면 그걸 올릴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전우방송에 올려달라면 전우방송에 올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이 있으니까 저는 뭐 허심탄회하게, 또는 뭐 컴퓨터, 뭐 스마트폰, 핸드폰에 뭐 궁금한 거, 유튜브 말고도 뭐 저 스마트폰으로 사용 방법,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궁금한 거 있으면 저한테 다 물어봐요. 제가 다 가르쳐 드릴 테니까. 저는 모르는 게 없어요. 저는 전기 국가기술자고 감리원, 국가감리원이고, 정보통신 국가기술자고 국가감리원이고, 제가 경비지도사고, 또 그 UCT라고 그 UCT 감리고, 저 기술자고, 뭐 모든 걸 저는 뭐 거의 제가 현장 공사도 많이 해봤고, 고속도로에 카메라 CCTV 뭐 이런 거 설치하는 것부터 감리하는 거, 케이블 그 모든 걸 제가 다 한 몇십 년을 해온 거기 때문에, 나이가 먹었어도 그런 기술이 제가 상당히 높아요. 그러니까 뭐 컴퓨터 뭐 워드, 엑셀 뭐 하다못해 캐드까지라도 뭐 궁금한 게 있으면 저한테 물어요. 제가 다 해드릴 테니까, 가르쳐 드릴 테니까. 뭐 그래서 하여튼 뭐 궁금한 거 있으면은 저한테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 저한테 만나면 아주 쉽게 간단하게. 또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있구나. 사주 자기 운명. 아니 근데 나이 뭐 80 되면은 뭐 보나 마나 뭐 큰 차이도 없는데, 일단 보시고 싶은 분, 뭐 앞으로 무슨 중요한 일을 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 또는 어려움에 처하신 분, 이런 분들 제가 그 해결을 좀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어요. 그런 것들, 이런 것들을 부담 갖지 말고 그냥 뭐 꼭 하고 싶으면 짜장면 한 그릇 사주면 좋고, 이런 정도로 해서 만나서 허심탄회하게 좋은 시간을 가졌으면 해서 한 바퀴 돌 계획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직까지는 뭐 나이 80이지만 운전해서 뭐 전국 한 바퀴 돌 정도는 되니까 더 늙기 전에 <coughs> 한 바퀴 돌아야지. 오래 돌고 내년에 또 못 돌지도 모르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돌 능력이 있고 아주 힘이 있을 때 여러분들 만나보고 싶고, 또 여러분들하고 같이 머리 맞싸고 뭔가 계획을 우리가 앞으로 뭘 할 것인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런 그 서로 그 상의할 것, 허심탄회하게 정말 상호 머리 맞대고 앞으로 말이지 그 전투수당 특별법 받아내는 방법 또는 그 궁금한 거 여러 가지 그것도 여러분들 아이디어 또는 뭐 아는 사람 간에 서로 연결 여러 가지 할 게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말고 여러분들이 또 가지고 있는 재능들이 많이 있어요. 그 재능 뭐 하다못해 뭐 하모니카도 잘 보시면 하모니카, 뭐 기타 잘 치시면 기타, 노래 잘하시면 노래, 뭐든지 여러분들이 하고 같이 한번 즐거운 시간, 허심탄회한 시간, 그런 시간을 갖고 싶으니까 단체로 뭐 한 뭐 대사람 뭐 같이 모여도 좋고, 한 사람 한 사람 만나도 좋고, 뭐 어디 교실에다가 한 40, 50명 모아가지고 지혜나 뭐 지부나 이런 데서 뭐 이렇게 스마트폰 궁금하다, 유튜브 궁금하다, 뭐 그 좀 가르쳐 달라 이러면은 언제 날짜, 시간, 장소 딱 정해놓고 몇 시 언제 한 시간 정해놓고 올 수 있느냐, 그럼 내가 가서 그 강의를 해드릴 수도 있고, 컴퓨터도 내가 가르쳐 드릴 수 있고, 뭐든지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있으면은 제가 다 해드릴 수 있어요. 저는 뭐 가진 건 기술이라고, 기술밖에 없으니까. 제가 재주가 많이 있으니까 그런 걸 다 여러분들한테 같이 공유하고 같이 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저는 그러면 많은 연락과 성원, 후원, 구독, 좋아요 이만 눌러주시면 만족하겠습니다. 충성!